안녕하세요. 너도 안녕. 오늘은 짠! 새로운 잠옷과 함께합니다. 제가 이번에 만든 잠옷이에요. 신상. 초록색 컬러예요. 초록색 그린. 이름은 피스타치오. 두바이 초코를 연상시켰다. 그거죠. 그리고 원피스예요. 원피스. 그리고 이번에 머리는 바게트를 들고 있는 귀여운 머리. 파리지앵 같은 그런 두바이와 파리지앵과 코리아와 뭐 대단한데? 아무튼 새로운 잠옷을 입은 김에 오늘 먹고 싶은 걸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치즈볶이가 땡기더라고요. 어? 잠옷이랑 치즈볶이랑 전혀 연관이 없는 것 같다고요? 아니에요. 나도 하면 치즈, 치즈 하면 치즈볶이 뭐. 네. 그래서 제가 치즈볶이가 너무 오랜만에 땡겨가지고 치즈볶이랑 뭘 먹을지 고민을 했는데 도저히 뭐랑 같이 먹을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타에 여러분들한테 여쭤봤는데 닭발하고 닭강정이 압도적으로 많았어요. 매운 닭강정. 근데 닭발은 얼마 전에 제가 이제 크림 파스타랑 먹었으니까 매운 닭강정을 가져왔습니다. 청양고추 착착착착. 잘 먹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이잖아. 나 지금 진짜 잘 끓였어. 촉촉하게. 치즈볶이가 이렇게 촉촉하게 끓이기 진짜 어렵거든요. 얘가 까딱 잘못 끓이면, 저는 꾸덕한 걸 좋아하지만 꾸덕한 게 아니라 습기를 다 머금어서 뻑뻑해져요. 뻑뻑도 아니고 약간 건조하고 메마른 사막 같다 할까. 오늘 말이 되게 많네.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에 세상에 너무 맛있다. 아니요. 와, 치즈볶이랑 닭강정 조합 생각해낸 너도들, 와, 대단한데? 많이 컸어. 우리 너도들 많이 컸어. 아주 먹 조합이 거의 9년차 유튜버급이에요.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고추 두 개 얹어가지고. 아, 진짜 평생 먹을 수 있겠다.
이거는 칼피스라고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밀키스 같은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칼피스 더 리치예요. 아마 더 리치하다는 뜻이겠죠? 약간 밀키스보다 조금 더 요구르트 맛이 많이 나요. 내가 좋아하는 거야. <laughs> 최 사장님! 최 사장님 엄마 보고 싶으신가요? 이진이 일로 와. 오랜만이네 이진아. 이진이 오랜만이시죠? 엄청 많이 컸죠? 이진아, 저 사람들 누구야? 이진 엄마 먹어볼게. 이진이 못 먹어. 어떡해? 이진이는 엄마랑 언제 같이 먹방할래? 이진 예쁜 짓! 진짜 많이 크지 않았나요? <laughs> 여기 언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옛날 신생아 때 브이로그 찍던 때 막 잠옷 입고 그때도 잠옷 입어가지고 이세 잠옷 나왔을 때 기억나시죠? 그때보다 이게 더 좋아요. 근데 뭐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때 영상 보면은 진짜 조그매요. 그리고 가끔 여기 나왔을 때도 보면 진짜 조그만데 지금은 진짜 많이 컸어요. 자기 주장도 막 세지고 막 말도 하려고 그러고 막 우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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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도 하려고 그러고 좀 귀여워 죽겠어요. 나중에 이진이 잠옷도 만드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닭강정이 너무 잘 어울린다. 계속 같이 먹게 되네. 이 마지막 엑기스가 쫙 모여 있었어. 껍데기, 껍데기. 이 마지막 엑기스를 싹싹 모아서 깔끔했다.
이지니 치즈 ASMR. 잘라줄게, 잘라줄게. 빠빠이. 저기 빠빠이. 박수. 신아, 여기 봐봐.